구독, 좋아요 꾹꾹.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어느덧 주말입니다. 이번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조금 전 다음 주 청약하는 카카오페이와 피코그램의 수요 예측 결과가 공시가 되었는데요. 카카오페이가 또 기록을 깼습니다. 그래서 수요 예측 결과를 전달드리면서 저의 생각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럼 먼저 각 종목의 사업부터 간단히 소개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인 카카오페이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카카오그룹의 금융업을 담당하는 회사인데요. 은행업은 카카오뱅크가 담당하고 이외 나머지 서비스들은 전부 카카오페이가 담당합니다. 주력 서비스는 결제인데요. 그리고 자회사인 증권과 손해보험을 중심으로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입자 수는 약 3,500만 명인데요. 카카오톡의 가입자가 자연스럽게 유입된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카카오페이 증권은 금년 말부터 주식거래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진정한 증권업이 시작이 되고요. 손해보험은 금년도 본인가를 받게 되면 내년부터는 디지털 보험 상품을 판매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종목은 피코그램입니다. 퓨리얼이라는 브랜드의 정수기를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소재, 필터, 완제품까지 정수기 관련 total value chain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매출의 약 40%는 수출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업 포트폴리오가 어디 한 군데 편중되어 있지 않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퓨리얼은 직접 구입을 해야 되는 정수기인데요. 정수기 시장의 80%가 렌탈로 구입을 하는데 간편하게 필터를 교환할 수 있고 또 저렴한 가격을 앞세워서 틈새 시장을 잘 공략합니다. 그리고 필터의 주요 소재인 카본블럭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현재 정수기를 생산하는 몇 개 회사와 테스트 중인데요. 그래서 이 카본블럭 소재로 회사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가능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론 시작해 볼까요? 원래 세 종목이 동시 청약 예정이었는데 시몬느가 상장을 자진 철회했죠. 그래서 두 종목이 청약하고요. 청약일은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그리고 환불일은 목요일이 됩니다. 환불금으로는 주 후반부에 청약하는 지니너스에 청약할 수 있는 일정인데요. 그리고 카카오페이는 100% 균등 배정이죠. 그러므로 비례 청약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례 청약은 피코그램 단독입니다. 화면은 수요 예측 결과인데요. 카카오페이의 의무 확약 비율이 엄청납니다. 70.44%였는데요. 그래서 경쟁률도 경쟁률이지만 엄청난 의무 확약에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피코그램은 기관 경쟁률이 1472대 1, 그리고 의무 확약 비율 13%로 비교적 준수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특히 카카오페이는 수요 예측 의무 확약 1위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오늘 청약이 끝났던 엔캠의 기록을 불과 3일 만에 갈아치웠는데요. 그리고 더 대단한 점은 의무 확약을 세부적으로 보면 외국인 확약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거래 실적이 있는 외국인은 의무 확약 신청률이 약 10%였지만 거래 실적이 없는 외국인은 거의 100%가 의무 확약을 신청했는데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의무 확약을 거의 신청하지 않죠. 그러므로 그만큼 외국인들도 물량을 받고 싶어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카카오가 참 대단하긴 합니다. 그럼 이 두 종목의 수요 예측 결과를 데이터와 비교를 하면서 판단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최근에 청약했던 종목들과 비교를 해볼게요. 9월에 청약했던 아스플로부터 이번 주 청약했던 엔캔까지인데요. 화면 보시면 요즘 종목들의 수요 예측 결과가 중간이 없습니다. 좋거나 혹은 나쁘거나인데요. 9종목 중 5종목이 좋았고 4종목은 좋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평범한 결과로 분류할 수 있는 종목은 GNBS 한 종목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GNBS도 의무 확약을 보면 나쁜 결과 쪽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관들조차도 이제는 철저하게 종목의 옥석을 가리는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조금 더 보수적으로 청약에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 9종목의 평균 기관 경쟁률은 992대 1, 그리고 의무확약 비율은 15.4%였는데요. 피코그램은 9종목 평균과 비교했을 때 기관 경쟁률은 높았지만 의무확약은 약간 낮으면서 비슷한 수준을 보여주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비교할 수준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럼 이번에는 한 종목씩 간단히 데이터와 비교하면서 수요 예측 결과의 수준 판단해 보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페이인데요. 카카오페이는 제가 기업 분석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카카오뱅크 외에는 비교 대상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뱅크와 비교를 해보면 기관의 경쟁률은 비슷했는데요. 그런데 의무확약 비율은 카카오페이가 약 25% 높게 나왔습니다. 카카오뱅크의 성공을 보고 기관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는 확신을 가지고 카카오페이 청약에 참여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는 수요 예측 결과를 판단해 볼 필요가 없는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 피코그램은 유사 모집 규모 종목들과 비교를 해볼 텐데요. 화면은 100억 원대로 최근에 모집했던 8종목입니다. 초소형 종목들이다 보니 주가가 가볍게 움직인 종목들이 많았는데요. 8종목 중 5종목은 시초가가 200%로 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중 4종목이 따상을 기록했는데요. 확실히 초소형 종목은 청약을 배정받기는 힘들어도 상장일 주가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초가가 200%로 출발한 5종목의 평균 기관 경쟁률은 1572대 1이었고 의무확약 비율은 22.1%인데요. 피코그램과 비교를 해보면 피코그램의 의무확약 비율이 이들 평균보다는 약 9% 낮습니다.
그러므로 피코그램이 상장일에 시초가가 200%로 출발할 가능성이 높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개인적인 생각으로 피코그램은 충분히 상장일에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수요 예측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청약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럼 공모가 볼까요? 두 종목 다 공모가는 희망상단 금액으로 확정되었는데요. 그래서 카카오페이의 공모가는 9만원, 모집 금액은 약 1조 5천억 원이 됩니다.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이 11조 7천억 원인데요. 시초가가 200%로 시작한다면 바로 시가총액 20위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피코그램의 공모가는 12,500원이었고요. 모집 금액이 125억 원으로 초소형 종목입니다. 그런데 주목해볼 부분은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이 383억 원인데요. 올해 상장했던 종목들 중 가장 사이즈가 작은 종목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작은 사이즈로 인해서 상장일 어느 정도는 기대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모가의 신청 결과를 보면 카카오페이는 희망상단 금액을 신청했던 비율이 약 64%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러므로 자연스럽게 희망상단 금액으로 확정되었다고 보이고요. 피코그램은 희망상단 금액을 초과 신청한 비율이 약 64%로 가장 많았습니다만 보통 초과하려면 80%는 넘어야 되죠. 그러므로 희망상단 금액으로 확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피코그램의 공모가 신청 결과를 보면 기관 투자자들이 물량을 받고 싶어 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럼 한 종목씩 청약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총 1700만 주를 모집하는데요. 100% 신주 모집입니다. 카카오페이의 상장일 유통 물량을 보면 의무확약을 감안했을 때 4,413만 주가 유통되는데요. 비중으로는 33.9%입니다. 그런데 2대 주주인 알리페이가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이 3,712만 주인데요. 기존 주주가 알리페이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상장일에 알리페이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물량을 매도하느냐에 따라 주가가 큰 폭으로 변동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키 플레이어는 알리페이라고 생각합니다. 카카오페이의 주관사는 4개 증권사인데요. 메인 주관사가 삼성증권이고 약 230만 주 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신증권이 106만 주, 한국투자증권이 71만 주, 신한금융투자가 약 18만 주 배정되었는데요. 카카오페이는 아시는 것처럼 100% 균등으로 배정하므로 청약 한도를 굳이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청약 최소 수량이 20주인데요. 그러므로 90만원을 경쟁률이 낮은 증권사를 선택하시고 청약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한금융투자는 청약 수수료가 없습니다. 두 번째 종목 피코그램 보겠습니다. 피코그램은 총 100만 주를 모집하는데요. 최대 주주의 구주 매출이 10만 주 있습니다. 그리고 100만 주 중 일반 투자자에게는 25만 주 배정하였고요. 우리 사주조합에게도 10만 주 배정하였습니다. 피코그램의 의무확약 비율은 13%였죠. 그래서 이 의무확약을 감안한 상장일 유통물량은 95만 주인데요. 비중으로는 30.9%입니다. 그래서 실제 배정에서 의무확약을 조금 더 많이 걸어준다면 비중은 20%대 후반까지 내려올 수 있다고 보이는데요. 기대를 해보고요. 그리고 기존 주주 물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13만 주인데요.
그러므로 이 종목은 상장일 유통 물량도 어느 정도는 기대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피코그램의 주관사는 IBK 투자증권인데요. 일반 청약 한도는 12,500주입니다. 풀로 청약하시려면 청약 증거금으로 약 7,800만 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우대 청약 한도는 25,000주인데요. 아마 IBK 투자증권을 우대 청약 한도로 신청할 수 있는 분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므로 비례 청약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12,500주를 청약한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리고 균등 청약을 위한 최소 수량은 10주이고요. 증거금으로는 62,500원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종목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카카오페이는 이런 수요 예측 결과를 보았을 때 청약하지 않는 분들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0% 균등 배정이므로 저를 포함해서 다들 균등으로 한 주를 더 배정받는 행운이 깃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피코그램은 비례 청약할 텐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장일 큰 수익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손해를 줄 종목은 아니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워낙 소형 종목이므로 이런 부분도 조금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비례 단독 청약이 되므로 피코그램의 경쟁률도 상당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음 주 청약하는 두 종목 말씀드렸는데요. 카카오페이의 수요 예측 결과가 역대급으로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청약 참여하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청약 결과는 1일차 청약이 끝나고 예상을 해볼 텐데요. 다른 종목들의 데이터와 조금 비교를 하면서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럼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주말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세요.